잠시만요. 아, 잼든이야 레알로. 레알 잼든이라고. 레알로. 왜 이런 세팅을 들고 다니는 거야? 나갈까 하다가 안 나갔거든 내가. 나 여기서 커버를 받는 게 뭐 베스트겠죠? 환자 없고 여기. 애들은 다 어디 간 거야? 뭐 어려운 건 아니야. 이거 탈출하는 게. 아무리 잼든이어도 별게 없거든요 사실. 기사 자체가 뭐 그것도 아니고. 끄닥! 이쯤이면 풀리거든요. 이쯤이면? 가면 딱 풀릴 거야 기분 좋게. 아 근데 난 출구수 잼도 내가 하긴 하는데 딱 풀릴 거거든 이제 내 생각에는. 시간적으로 풀릴 때가 됐다. 캐리. 시간 계산은 내가 잘하니까. 아 근데 이거 올 탈출이 안 되는 게. 다 부숴주고. 끄닥! 가볍잖아. 그렇지! 그렇지. 일단 나이스. 발전이 너무 빨라 근데. 나 찾는다. 안 보이지 근데? 더러운 녀석. 안녕히 계세요. 이게 스텔스야. 그렇지! 10년은 멀었다. 림스를 찾으려면. 이게 맞아? 해주고. 오호!
넌 후회하게 된다. 쫓아오면은 미리 말하는 거야. 헤드 빵! 들고 할만해 이러면 2 3 4 5 돌리지만 않으면 좋겠네요. 살리러 왔잖아 지금 여기. 그렇지! 일단 미래를 위해서 쳐놓고 제이키. 그렇지! 얘 그거잖아? 노비 공개잖아? 환자 한 개 뺐고 여기 눕혀놓고 돌리러 갔을 수도? 그렇지! 노아드 대하 빵! All kill! 더 이상 난 대하에 걸리지 않아. 이 전판에 대하를 얼마나 맞고 왔는데. 나한테 무조건 오겠지 이거. 아 이러면 비공개 못 쓰는데 이건 안 좋다잉. 커버 좋아요. 무서워 죽겠네 아주 그냥. 커버해주겠지. 우후! 커버해주겠지. 그렇지. 발전기를 잡아야 되는데. 아 애들이 그걸 해줘야 되는데. 근데 랑콜이라 좀 무서운 게 있어서 그렇지. 어차피 다 돌아간단 말이지. 달달하잖아.
어디 갔죠? 이게 시작된 게임 있구나 이거. 나 heal 받아도 한 방이긴 하대. heal하지마, heal하지마. heal 안 하는 게 남. 다행히 시작된 게임 이런 건 없는 것 같은데? 아, 나 이거 죽겠는데 잘하면. 날 쫓아온다. 우리 에이스 미는 수밖에. 후레쉬 약하구만 그래도. 야, 출구 열어, 출구 그냥. 야, 한 방 깨지 말고 출구를 열라고, 출구를. 얘들아, 한 방 말고 출구를 열어줘, 출구를. 어머나 진짜 고마운데요. 출구를 열어주세요. 출구 여기 아니었나요? 여기구나. 나 반대로 왔네. 나 반대로 왔다고 출구를. 기다려. 됐다! 올탈출 해줄 테니까 내가. 너 안 돼 나한테. 다음 올탈출 보여드립니다. 다음. 내가 살려줄 거라고 다네. 밸런스 되냐 이 사람. 열어. 열어. 고. 걱정하지 말라고. 이렇게 할 수 있어. 약간 구석으로 꺾는단 말이야. 어떤 느낌인지 아시겠어요?
<laughs> 이렇게 공짜로 때리는 거면 좋아요. 패스 아닙니다 이제. 잡았어. 이렇게 오발전기도 눕혀야 돼 무조건. 그리고 덫을 먼저 씌우세요 항상. 걸 데가 없게 해주지. 이러면 아예 걸질 못하죠. 됐어. 이게 사보 캐리야 사장님. 탱은 죽어도 되죠. 또 사보 온. 우리가 마지막까지 안 나가주지 얘를 위해서. 기어가세요. 혹시 모르니까 사보 한 번 더. 나가. 내가 있잖아 케이트. 케이트 내가 있잖아. 가 그냥 일자로. 케이트 나 믿고 가. 나 믿고 가. 내가 커버해줄게 어떻게든. 겁먹지 마. 겁먹지 마. 못 가니? 가! 길막. 캐리! 이걸 부숴준다? 부수고 잡을 수 있을 줄 알았나 보지? 안 되지. 잘하면 나갈 수도 있겠는데 이거. 오! <laughs> 서로 뭐해? 아니 이거 뭐야? 오케이 1발이다! 절대 안 맞지. 그림자 오젠 사이코!
킬러 지금 미칠 거야. 안 보여가지고. 또 그림자? 나 이런 거 잘 쓰거든 내가. 킬러 멘탈 날아간다 이거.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. 애들아 근데 조심해라 너네. 일반적으로 해그는 거의 뒤에서 있는. 미안하다 미안하다 미안하다. 낚시해주잖아 내가. 뭘 달리고 있어 건방지게. 열받게 하기 성공이고요. 구해라. 야 싸움. 아, 나한테 안 오네. 머리가 좋네요. <laughs> 아니, 날 쫓아오면 게임이 망하긴 하지. 나 지금 간불 됐고. 까비. 다음. 여기 누가 있다니까요 여기 지금? 여기 옆에도 한번 보세요. 아, 여기가 아니네요. 여기라니까 여기. 믿어보시라니까요. 믿어보시라니까요. 여기 있다니까 여기. 여기 있다니까. 여기 있다니까요. 그쵸? 여기 있다니까요 지금 사장님. 이걸 왜 안 믿으시는 거죠? 미안 미안 미안. 믿게 되실 거라니까요 사장님. 여기 있다니까요. 사장님 여기 있다니까요. 와보시라니까요. 추격하지 말고 여기로 오시라니까요. 그 정도까지는 안 믿으시겠다 이건가요? 여기 안에 있다니까요. 여기 안에 있다, 진짜 있다니까요 여기. 이번 진짜 있다니까요. 믿어보시라니까요. 믿음이 부족하시군요. 믿음이 부족하세요. 섬과 <laughs> 믿음이 많이 부족하시네요. 빨리 이번 밖엔 못 돌게 인코스를 잘 타서 못 돌게 할 수 있겠죠. 분노가 쌓였으니까.
됐고. 여기서 들면 좀 위험한데? 왜냐면은 시간이 빨리 안 가, 출구 시간이. 얘를 구해주고 누군가 돌려야 되는데. 여기를 쓰자고 덫을 이제. 여기가 우리의 하이라이트입니다. 여기 덫을 다 깔고, 아, 내가 한 방을 들었어야 되는데 이러면은, 아, 여기로 애들이 달려오면 막을 수가 없음 나는. 됐고. 애들 여기로 달려올 것 같아. 출구 없으면, 저기 있네. 이거 여기로 달려와야 되거든 애들? 출구 없으면 이제 터졌어 여러분들. 아, 옆으로 돌아갈 수 있을 것 같아. 여기 다 돌아갈 수 있지 여기. 여기도 되고. 너무 지키면 안 될 듯? 출구 없으면 이번엔 아예 못 나가거든 저기 있으면 애들? 이렇게 와야 돼 애들이. 매그는 쫄았고 일단 약간 겁먹었고. 저기 돌아오면 내보내야 될 듯. 덫 걸리는 거 아니면. 출구 없으면 끝나면 죽거든 애들 이거. 저기서 답이 없어요 애들. 때리자. 무서워하거든 애들. 그렇지! 이러면 all kill 무조건. 잼든이 있으니까 아예 그냥. 지금 나가야 돼 얘들아. 더 피해서. 한 명은 나갈 듯. 쟨 나간다. 눈치 빨라서. 됐어! 이러면 못 나가죠 이제. 잼든으로 2명 잡기 성공일 듯? 사장님 인사드립니다. <laughs> 표정 봐. 얘들아 안타깝네. 다음입니다. 니아가 눈치가 제일 빨라네. 니아가 덫을 안 밟은 게 운이 좋았습니다. 밟았으면 all kill이거든 이거 그냥. Yes! 야야야야야, 아담 안돼, 아담 안돼, 아담 안돼. 라라 발정이 괜찮아. 아, 거신 뜬다.
아담 좋아요. 나 못 구하겠지 이거? 아드 오픈인데 못 구하겠지? 이거 그냥 날개나 쏘면서 여기서 캠핑하는 것 같거든? 행맨이 이렇게 못 오는 거 보면 무조건 그거임. 고마워요. 이거는 팽민이랑 아담 덕분이긴 하다. 진짜 고마운 일이죠. 짝집 하나 써도 돼, 아담. 오! 근데 나 아드 오픈인데 나 지금 깊은 상황이라서 큰일났네 지금. 얘들아 좀만 천천히 돌려줘. 으악, 가짜 아드 오프라니. 호프가 있어요. 호프는 좋아. 호프는 좋아. 호프는 좋아. 호프는 좋아. 호프거든요. 나이스. 처음으로! 아! 오!